왔다. 이칠구 왔다. 잘해보자 우리 둘이. 저 무슨, 무슨 데칼이냐 저거. 아, 연료탱크 제발. 칠공오 이거부터 이거부터 다른 거 말고. 야, 일 대일 딜교면은 서로 손해야. 너 그냥 차 들고 있어. 내려오지 마. 해치 그냥 죽여버리라니까. 아, 야, 진짜. 야, 한 대만. 아씨, 내가 맞았네. 아니, <laughs> 아니. 아, 한 대만 쏴주지, 씨. 그럼 이기는 건데, 씨. 아, 근데 이거 칠공오 뒤에 내가 숨어 있으려 했거든, 마지막에. 얘가 너무 무빙을 뭐라고 되지, 그, 일정하게 안 해. 한번 쭉 뺐다가, 들어갔다가, 짧게 갔다가, 짧게 또 들어갔다가, 길게 쭉 뺐다가, 이렇게 해. 아니, 그래가지고, 하, 내가, 씨. 아, 내가 숨을 수가 없네. 아. 예전에 일 호 부분이니까 보슈비 공짜로 주던데. 그랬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나도 그때 일 호 가지고 있었긴 했는데. 그거 공짜로 줬었나? 그거는 왜 기억이 안 나지? 그랬었나? 그럼 일팔삼도 그랬, 그랬나? 일팔삼 가지고 있으면 일팔삼 하나 그냥 그대로 두고 사천오 하나 줬나? 그렇게 한 게 몇 개 있었긴 했죠, 그거. 음, 빵자주 뭐 가는 길이야? 빵자주 왜 이렇게 많이 보여? 아니 근데 자주는 근데 언제든지 저거 뭐냐 뭐라고 해야 되지? 종류별로, 종류별로 보여 저거 진짜. 겁나 다양하게 다, 다 좋으니까. 계열받아. 아, 목 디스크 온 것 같아. 씨. 잠 잘못 잔 듯 코가 안 내려가. 아, 나 떠있나 본데? 스팟이? 아닌가? 대충 그냥 쏴본 건가? 어떻게 알았지? 와, 우리 헤비량 개 많다. 좀 굳이 안 가도 되겠네. 그냥 이기겠네. 링스 여기는 한 번, 한 번은 지나가요, 무조건. 한 번. 지나가죠?
어? 여기로 지나간다고? 링스야. 아, 저거. 까비. 아깝다. 어? 야, 거기 있으면 너, 나 타겟인데, 너 나한테? 그래서 얘가 나, 왜 나와? 어? 뭐 하시는 거죠? 링스님? 아니! 맞췄는데 스턴, 씨! 아니. 아, 맞췄는데. 아, 딱 나, 쏘는 타이밍에 스턴 맞아가지고, 에임 벌어져가지고, 탄 이상한 데로 갔어. 아, 진짜 개오바다. 억지다, 그냥. 진짜. 저런 억지가 없다, 진짜. Oh my god. 오칠레비도 엉덩이 뺄 때 됐는데. 장전이다, 지금. 그쵸. 나와라. 나오죠? 한 입. 아, 맛있다. 여러분들, 이거 미디움 데미지 보세요, 이거. 이걸 안 사? 진짜 이걸 안 사? 이거 꽁맛 쩌는데, 이거 진짜로. 포슈 꽁맛 쩐다 쩐다 하면서 일팔삼 꽁맛 쩐다 쩐다 하면서 이거 왜 안 사? 이거 진짜네. 개쩌는데. 그냥 얘는 평균인데, 이게. 저 데미지가. 보세요. 야, 사백팔십. 야, 달달하다. 아, 이게 돌불이 걸리네. 그러니까 얘 이거 평균인데 이걸 왜 안 사? 이 데미지가 평균인데 그냥 개쩔어버리네 이거 진짜. 이게 헤비 라인전 가가지고 헤비들이랑 딜교하면은 헤비들 깜짝깜짝 놀란다니까. 어느새 지 체력이 더 많이 달아있어가지고. 이걸 안 사? 이거 가는 길 하면 이거 무조건 해야 돼요, 진짜. 어? 뭐야? 잠수야? 아, 뭐야. 재미없게. 경험감까지 달았네. 아, 바하, 반했는데, 씨. 아, 잠수 너 맛있게 먹는다, 누가. 아, 나도 한 입만. 왜 이렇게 맛있게 먹냐. 아, 나 왜 여기로 왔지? 아, 레오 잡으러 가야 되는데. 자주 있었거든요. 겁나 아쉬워. 어? 또 있네?
잘 먹네. 도탄 났다. 와, 뭐냐? 얘네들이 스팟도 안 됐어. 저 산골짜기에 있나봐. 띄우지마, 띄우지마. 띄우지마, 띄우지마, 띄우지마. 띄우지마, 친구야. 띄우지마. 안돼! 띄우지마. 스팟 하지마. 자주가 먹잖아. 뭐야, 저, 저기까지 가네. 아, 디팔 뭐야? 저. 헉! 안 맞았고. 오버하지 말라고? 이거 산다고요? 사지 마세요. 사지 마세요. 아니, 이거 왜 소련이랑 같은 포탑인데 얘네 왜 저 포, 포방패 쪽 뚫림? 포방패 쪽 말고 저 포탑이 뚫림 얘. 여기, 여기 수직장갑 뚫림. 뭔가 수직 같진 않아. 근데 원형이긴 한데 저기 그냥 뚫리더라 여기. 아니 은탄에도 뚫리더라 아까 그 헤비들한테. 이파이브한테 하면 뚫리고 숙사한테 하면 뚫리고 그냥 개 뚫림 진짜로. 아니 그냥 개대충 쐈는데 그냥 막 뚫림 그냥 이거. <laughs> 너무함 그냥. 그냥 때리기 백사십급 돼야지. 지 혼자 떼오사야 얘. 진짜 너무 심해 그냥. 어? 아 이거 괜찮은데? 어, 쿠티어가 있다고? 개꿀인데 이거? 일일이 활약을 하겠네요 이번 판은. 아 근데 좀 스타팅이 좀 안 좋네요 이거. 스폰 위치가 좀 앞이었으면은 바로 달려와가지고 그냥 저기 있던 케이 나인 저기 바꿔보는 건데 그냥 케이 나인 되려나? 아 이거 될... 이게 딱 저기 먼저 가가지고 기선제압을 해놓으면 상대가 보통 안 나오거든요. 그냥 진짜 죽자고 나온 애들 없어서 내가 빠르니까 가서 자리 먼저 잡을게요. 와, 미림들 다 도망가는 거 봐 저거. <laughs> 저기 저격 라인에 여기 저격을 하는데 띄워주는 애가 없으니까 씨 바로 도망가는 거 봐. 와, 저런 건 판단이 참 빨라. 아, 얘 들어가 줬네. 고맙다. 포슈? 저거 좀 무서운데? 저거 앞에 가면 들이대면은 막 죽자고 나올 것 같은데 저거는 진짜 무서운데 좀. Hello there. 아 뭐야 다.
어? 탄 어디가? 구조물 있었나? 못 봤는데? 얘구나. <laughs> 얘구나. 뭔가 했다. 아, 이걸 맞춰? 에? 역시 제조국은 못 속이는가? 이게 뚫려? <laughs> 아니 소련이면은 이거 진짜 스커트는 그냥 씹히는데 진짜. 아니 니네 수입 거기서 한 거 아니야? 이거 씨, 리퍼를 받았어. 왜? 이거 재료가 빠졌잖아. 와, 이걸 말 쏘네. 와, 무서운 새끼. 아니 너도 나 쏴? 아니 뭘, 뭐, 뭐야. 아, 왜 이렇게 싫어하냐 나를. 아, 이거 통구가한테 역티하면 뚫릴 것 같은데 왠지. 그렇지 않아요? 지금 한번 뚫린 이력이 있어가지고 너무 무섭고. 한 발만 맞아주세요. 야, 하필 또 든든하지 못한 일, 이, 삼이 있네. <laughs> 한 대 맞기 가능? 위에 지금 작살 났네요. 지금 빨리 여기 밀어야 되는데. 이렇게 돌려나? 에미라 한 발 더? 아, 이거 빨리 밀어야 되는데. 리퍼 가자. 뭐, 버그, 아, 아, 뭐야. 아, 버그인 줄 알았네. 씨, 뒤에서 미는 거였네, 씨. <laughs> 아, 난 진짜 버그 걸린 줄 알았어. 씨. 팅, 팅 터진 줄 알았어. 아니, 씨, 뒤에서 자연스럽게 누가 밀고 있네. 아, 미친. 너무 웃겨가지고. 아, 씨. 립스틱이 맞으면 안 되는데. 아, 너무 웃겨가지고, 씨. 아니, 뭐야? 아, 뒤에서 자연스럽게 밀고 있네. 아니, 나는 저게 일부러 부딪히지 말라고 나 왼쪽에 붙어서 갔단 말이야. 저거. 나란히 오라고. 근데 얘 지금 거꾸로, 저 가로로 가고 있네. 아, 참. 진짜 보여줘? 아니, 이거 숙청이 뭔지 보여줘? 진짜 이거 안 보여줬는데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안 돼. 어, 그런 적이 없는데.
일일로 다 패는 법 보여드립니다. 근데 고티어가 자주 잡힌다 갑자기. 뭐 운이, 이게 운이 좋아서 그런가? 뭐지? 아, 다음 패치 때 저거 빵헤비 진짜 너무 기대된다. 진짜 재밌어 보이던데. 어? 중앙 갔네 다. 아, 모가지 빳빳해가지고. 아니 각이 안 나와 씨. 와우, 사백칠십 보셨죠? 이것이 일, 이. 한 대 더. 아! 스탈린 쏠 거다. 데미지 보세요. 이게, 이게 미디움? 아, 뭐야. 아, 왜 이렇게 잘 쏴? 이걸 해치렸다? 진짜 여러분들 이게 미디움입니다. 이게 미디움. 아니 이걸 어떻게 참어. 미디움 데미지가 이런데 장전이 칠 점 칠밖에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참아 이거. 바로 뽑아야지. 아, 밀지 말지. 아, 나 쏘고 비켜주는데 나는 혼자 자리 쓰는 것도 아니고. 아, 둘이 호흡 더럽게 안 맞네. <laughs> 진짜 더럽게 안 맞네 진짜 호흡. 아이씨, 이게, 아이, 이게 왜 통과해? 데미지 봐라. 와, 진짜. 아, 이거 어떻게 안 참고. 아니 이거 이거를 안 뽑고 버, 이거 어떻게 안 참고 버티냐고 이거를. 진짜. 데미지 봐. 이백 그냥 숨도 못 쉬잖아. 그냥. 이백 한 발 쏘면 난 두 발씩, 두 발씩 쏴버리는데. 팔백팔십 넣어버리는데. 봐봐, 고생해서 한 발 쏘면 뭐해. 어, 뭐야. 아, 뭐야. 백오십이었어? 백오십이었구나. 아니 진짜 이 환상적인 데미지를 보세요 진짜. 쩔지 않습니까?
컷! 컷! 바로 컷? 사천은 어딨냐? 아, 저기 있다. 이러면 안심이지. 아, 되겠냐고. 아, 너무 쉬운데? 오늘 좀 잘 되는데? 맞아드릴게요. 예, 쏘세요, 쏘세요. 육백. 나도 니랑 비슷하게 넣었다, 데미지. <laughs> 아, 이 보세요. 그릴레한테 안 밀리잖아. 이거 봐. 어? 이걸 진짜 참어? 이걸? 장전이 칠 초밖에 안 되는데? 다른 미디움한테 장전이 밀리는 장전 속도가 아닌데, 진짜? 이거, 이거 어떻게 참어? 장갑만 헤비가 아니지, 이거 코가 헤비여가지고. 개쩔어버리지. 사삼공육가 이제 팔 초대란 말이에요. 근데 얘는 칠 초다. 사삼공육가 더 좋지 않나요? 그러니까 이제 그거죠. 약이죠. <laughs> 어, 사삼공육가 더 좋지 당연히. 근데 포는 이제 사삼공육가 너프를 먹어가지고 포는 일일이 더 좋은 건 맞긴 해요. 장전도 진짜 그거 구라가 아니고 사삼공육가 팔 초대 나오, 나오거든. 얘는 칠 점 칠. 근데 여러분들은 근데 사지 마세요.